안녕하세요. 에쉬의 대표 윤보연입니다. 에쉬는 성장하는 K 콘텐츠 시장의 자랑스러운 한글을 그래픽 디자인한 K 패션 대표 브랜드 티니타이거를 운영 중입니다. 티니타이거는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한글, 도시, 전통 세 가지 라인으로 매 시즌 새로운 컬렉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티니타이거는 관광기념 티셔츠 수준이 아닌 일상복으로 손색이 없는 웰메이드 한글 디자인 의류를 선보임으로써 한글, 한글 문화에 대한 매력도를 더 높이고 한류 기여도에서 패션 산업의 점유율을 높이고자 하고 있습니다. 공공누리 홈페이지에 개방된 공공저작물인 전통문양과 안심글고를 활용해서 브이알 전시회, 패브릭 소재 달력, 티셔츠 등을 선보였습니다. 시월 구일 한글날을 기념해 오픈한 한글 브이알 전시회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비대면으로 기획하여 안심글고 중 지역 서체를 활용하였으며 특히 마포 서체를 디자인한 작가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함으로써 역사 흐름에 따른 한글의 변천사를 실감 있도록 동적으로 전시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전통 문양을 활용한 꽃문 이미지가 포함된 생활 한복, 호랑이 문을 활용한 후드티, 패브릭 달력 등을 제작하였고, 티니타이거는 캐릭터 영희를 이용한 레트로 티셔츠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꽃 그래픽 티셔츠를 안심글고를 사용하여 디자인하였습니다. 이번 공공키움 사업으로 카카오 메이커스 입점 지원을 받았습니다. 메이커스 플랫폼을 통해 이천이십이 년 검은 호랑이해를 맞이해 면 백 퍼센트 광목 패브릭 달력을 선보이면서 티니타이거 브랜드를 알리는 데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저희와 같은 K 콘텐츠 브랜드의 경우 많은 전통 문양 디자인과 글꼴을 바탕으로 디자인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고해상도 이미지와 전통 일러스트 파일, 저작권에 문제없는 폰트가 필요합니다. 공공 저작물을 통해 다양한 자료를 바탕으로 제품을 만들고 컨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고, 이후로도 지속적으로 공공 저작물을 통한 활용 제품과 컨텐츠를 생산하려고 합니다. 한국의 고유한 전통 문화와 관련된 공공저작물이 공공누리 홈페이지에 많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우수한 전통 문화를 알리고 싶은 기업들에게 공공저작물 활용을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전통문화와 관련된 고퀄리티의 공공저작물, 특히 안심글꼴이 많이 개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K컬처 붐과 함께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컨텐츠와 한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공공저작물 활용을 통해 우리 문화의 가치를 알리고 우리의 비즈니스와 함께 좋은 시너지를 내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